법정 의견의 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국회는 피청구인 감사원장이 크게 네 가지 사유에서 헌법 및 법률을 위반하였다는 이유로 탄핵 심판 청구를 하였습니다. 그것은 첫째로 감사원의 독립성을 훼손하였다는 것이고, 둘째, 국민권익위원장 등에 대한 감사가 표적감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셋째로 감사원장으로서 의무를 위반한 것들이 있다는 것이고, 넷째로 국회의 자료 제출 요구를 거부한 것이 위법하다는 것입니다. 먼저 첫 번째 소추 사유인 감사원 독립성 훼손에 관련하여 피청구인에게 탄핵 사유가 인정되는지 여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피청구인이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전체회의 및 국정감사에서 감사원이 대통령의 국정운영을 지원하고 있다는 취지로 발언한 것이 감사원의 독립성을 훼손하였는지 여부를 보겠습니다. 위 발언의 전체적인 내용, 통상적 의미와 용법, 문맥과 <clears throat> 아니요, 괜찮아요. <clears throat> 문맥과 표현의 전취지, 표현의 경위 등을 종합하면 감사원이 대통령의 국정운영을 지원한다는 것은 감사원의 성실한 감사를 통하여 원활한 국정운영에 기여할 수 있다는 취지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위 발언이 대통령과의 관계에서 독립성 및 중립성을 포기하고 감사를 편향적으로 시행한다는 의미였다고 단정하기 어렵습니다. 설령 발언 내용에 다소 부적절하게 보이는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도 피청구인의 발언은 국회의원의 질문에 대한 대답 과정에서 수동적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또한 대통령의 국가원수로서의 지위를 고려할 때 국가 전체를 이롭게 한다는 의미로 받아들여질 여지가 없지 않습니다. 이러한 사정을 종합하면 피청구인의 발언이 감사원의 독립성이나 감사 기능에 대한 국민의 신뢰를 실추시킬 우려가 있는 것이라고까지 평가하기는 어렵습니다. 따라서 피청구인의 발언이 감사원의 직무상 독립을 규정한 감사원법 2조 1항, 국가공무원법 63조의 품위 유지 의무에 위반된다고 볼 수 없습니다. 다음으로 피청구인이 공익감사 청구 처리 규정을 개정하여 국무총리에게 공익감사 청구권을 부여한 것이 감사원의 독립성을 훼손하였는지 여부를 보겠습니다. 감사원법 23조는 선택적 회계검사 사항에 대하여 국무총리의 요구가 있는 경우 검사를 할 수 있도록 정하고 있습니다. 위 규정은 감사원의 권한 범위를 명확히 함으로써 일반인이나 민간 기업 등이 과도한 감사 부담을 지는 것을 막기 위한 것이고, 국무총리의 감사 청구권을 제한하기 위한 조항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따라서 이 사건 훈령 개정을 통하여 국무총리에게 공익감사 청구권을 부여한다고 하여 감사원법 23조에 반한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국무총리의 감사 청구가 있어도 감사의 개시 및 범위에 관한 독자적 판단 권한은 여전히 감사원에 있습니다. 또한 행정각부를 통할하는 국무총리에게 공익감사 청구권을 부여하면 여러 부처가 관련되어 있거나 그 소관이 불분명한 사무의 경우 국무총리에 의한 감사 청구가 가능해지므로 공익감사 청구 제도가 활성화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국무총리에게 공익감사 청구권을 부여하는 것이 감사원의 직무상 독립이나 정치적 중립성을 상실시키는 것이라고까지 평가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 사건 훈령 개정이 감사원법 2조 1항에 반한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이와 같이 이 사건 훈령 개정이 헌법 및 감사원법에 의하여 부여된 감사원의 직무 범위나 권한의 실질적 변동을 초래한다고 보기 어려우므로 감사원의 직무 범위 등을 법률로 정하도록 한 헌법 100조에 반한다고도 볼 수 없습니다. 감사원법 12조 1항 1호는 감사원의 감사 정책에 관하여 감사위원회의의 의결을 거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 훈령 개정이 감사의 기본 원칙이나 대상 방식 등에 관한 감사 정책을 변경한 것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따라서 피청구인이 감사위원회의의 의결을 거치지 않고 이 사건 훈령 개정을 하였다고 하여 감사원법 12조 1항 1호에 반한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국무총리에게 공익감사 청구권을 부여하는 것이 감사원의 독립성과 중립성을 훼손하여 국민 전체를 위한 공익 실현에 반하는 결과를 초래한다고 볼 수 없는 이상 피청구인이 공무원의 성실 의무를 규정한 국가공무원법 56조를 위반하였다고 볼 수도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록상 피청구인이 이 사건 훈령 개정 과정에서 자신의 직무 권한에 속하는 사항에 관하여 그 권한을 위법 또는 부당하게 행사하였다는 사정이 확인되지도 않으므로 형법 123조를 위반하였다고 볼 수도 없습니다. 다음으로 피청구인이 국무총리에게 감사 청구권을 부여하는 내용의 감사원법 개정을 업무 계획으로 추진하여 감사원의 독립성을 훼손하였다는 소추 사유에 관하여 보겠습니다. 기록에 의하면 피청구인이 감사원장에 취임한 이후 수립된 2022년, 2023년 업무계획에는 위와 같은 내용이 포함되어 있지 아니합니다. 따라서 이 부분 소추 사유는 인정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정의용 전 국가안보실장 등에 대한 수사 요청이 감사원의 독립성을 훼손하였는지 여부에 관하여 보겠습니다. 기록에 의하면 감사원은 사드 배치 지연 의혹에 대한 감사 과정에서 정의용 등 4인에게 각 직권남용 혐의 등의 혐의가 인정된다고 보아 수사 요청을 한 사실이 인정됩니다. 감사원법에 따르면 감사원은 감사 결과 범죄 혐의가 인정될 때에는 이를 수사기관에 고발하여야 하고 위 수사 요청에 따라 현재 일부 혐의자에 대하여는 압수수색 영장이 발부되어 수사가 진행 중입니다. 그렇다면 위 수사 요청이 정치적 중립성을 상실한 것으로서 감사원법 2조 1항 및 국가공무원법 56조에 반한다고 볼 수 없습니다. 청구인은 탄핵심판 청구 이후 사드 배치 지연 의혹에 대한 감사가 공익감사 처리 규정 등을 위반하였다는 취지의 주장을 추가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는 탄핵소추 의결서에 적시되지 않은 사유이므로 위 주장에 대해서는 판단할 수 없습니다. 네, 두 번째 소추 사유인 권익위원장 등에 대한 감사와 관련하여 피청구인에게 탄핵 사유가 인정되는지 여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그 감사 목적이 위법하여 법률 위반이 되는지 여부에 관하여 보겠습니다. 권익위원회는 법률에 따라 설치된 행정기관으로서 감사원의 직무감찰 대상에 포함됩니다. 권익위원회의 인사관리나 행정관리에 관한 사항은 물론 권익위원장을 포함한 소속 공무원의 위법 부당행위를 바로잡기 위한 대인감찰도 모두 감사원의 직무감찰 사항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이 사건 복무감사가 감사원의 권한 범위를 넘어선 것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또한 이 사건 복무감사는 다수의 제보를 근거로 실시한 특정 사안 감사로 기관 정기감사와 목적 및 대상 등이 달라 두 감사가 시기적으로 근접하여 실시되었다고 하여 감사 목적에 반한다고 볼 수 없습니다. 권익위원장 개인에 대한 대인 감찰뿐 아니라 권익위원회의 행정사무에 관한 감찰도 포함되어 있어서 권익위원장의 사퇴를 압박하기 위한 감사였다고 단정하기도 어렵습니다. 따라서 감사원법 2조 1항이나 국가공무원법 56조에 반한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clears throat> 이어서 피청구인이 감사위원회의의 의결과 예고 통지 없이 이 사건 복무감사를 개시한 것이 위법한지 여부를 보겠습니다.
이 사건 복무감사는 감사원 특별조사국이 2022년 연간 업무 계획에서 정한 공직기강 확립, 공직감찰이라는 감사운영 기본 방향에 따라 실시한 개별 감사입니다. 감사원 특별조사국에서 수행하는 대인감찰은 감사 제보 등을 받아 상시적으로 이루어지므로 업무 계획의 구체적 감찰 사항을 특정하기 어렵고 대상 기관이 특정될 경우 감사의 밀행성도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이에 감사원은 업무 계획에 상시 공직감찰 등 포괄적인 감사사항만 기재하여 감사위원회의 의결을 받고 구체적인 비위 혐의자 등이 담긴 개별 감사계획은 감사원장의 결재를 받아 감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감사위원회의의 의결 없이 이 사건 복무감사를 개시한 것이 감사원법 2조 1항이나 국가공무원법 56조를 위반한 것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한편 청구인은 피청구인이 이 사건 복무감사 전에 예고 통지를 하지 아니하여 사무처리 규칙을 위반하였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사무처리 규칙 위반만으로는 탄핵소추 사유를 인정하기가 어렵습니다. 다음으로 피청구인이 전현희 전 권익위원장에 대하여 수사 요청을 한 것이 위법한지 여부를 보겠습니다. 기록에 의하면 감사원은 권익위원장에게 감사원법 위반 및 직권남용 등의 혐의가 인정된다고 보아 수사 요청을 한 사실이 인정됩니다. 감사원은 감사 결과 범죄 혐의가 있다고 인정할 때에는 이를 수사기관에 고발하여야 합니다. 그런데 이 사건에서 제출된 증거만으로는 위 수사 요청이 객관적 사실에 반하는 내용이라고 단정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위 수사 요청이 현저히 자의적이라거나 정치적 중립성을 상실한 것으로서 국가공무원법 56조에 위반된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청구인은 위 수사 요청이 감사위원 회의의 의결을 거치지 아니하여 사무처리 규칙을 위반하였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사무처리 규칙 위반만으로는 탄핵소추 사유라고 인정하기 어렵습니다. 감사 보고서에는 권익위원장의 근태 사안 등에 대한 문제점이 구체적으로 기재되어 있으므로 감사원이 최종 불문 결정을 하였다는 사정만으로 위 수사 요청이 객관적 사실에 반하는 허위 사실을 신고한 것이라고 보기도 어렵습니다. 따라서 위 수사 요청은 형법 156조의 무고죄에 해당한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다음으로 이 사건 복무감사의 대상 및 진행 절차가 위법하였는지 여부에 관하여 보겠습니다.
청구인은 이 사건 복무감사의 대상 중 유권 해석 사안은 권익위원회의 고유 정책 업무에 해당하므로 감사 대상으로 삼을 수 없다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행정기관의 사무와 그에 소속한 공무원의 직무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감사원의 직무감찰 사항이 됩니다. 감찰 대상인 사무나 직무의 범위도 제한이 없습니다. 따라서 유권 해석 사안에 대한 감사가 감사원법상 인정된 감사원의 직무 범위를 넘어선 것이라거나 국가공무원법 56조를 위반한 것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청구인은 피청구인이 강압적인 감사를 하고 이 사건 복무감사와 관련한 사항을 언론에 공개하여 감사원법 등을 위반하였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이 점에 관해서는 구체적 사실관계의 특정이나 입증이 없으므로 이 부분 소추 사유는 받아들이지 아니합니다. 청구인은 가사도 민원 사안에 대한 감사가 이 사건 복무감사의 목적 범위를 벗어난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가사도 민원 사안에 대한 감사는 권익위원회의 업무 처리 절차가 적정하였는지 여부를 점검함으로써 공직기강을 확립하고자 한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그 감사가 이 사건 복무감사의 목적 범위를 벗어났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행정조사기본법 4조 1항 및 국가공무원법 56조에 위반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이 사건 복무감사에 관한 감사보고서를 시행하는 과정에서 피청구인이 전산부서로 하여금 주심위원회 열람이 없이 감사보고서의 시행이 가능하도록 전자문서 시스템을 변경하게 한 행위가 위법한지 여부에 관하여 보겠습니다. 감사원 훈령인 감사사무 등 처리에 관한 규정에 따르면 감사위원 회의에서 감사 결과 처리안을 변경하여 시행하도록 의결된 때에는 주심위원회 열람을 받아 감사 결과를 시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위 규정은 주심위원에게 실질적인 열람 결재 권한을 부여한 것으로 감사원장이나 다른 감사위원이 주심위원회 열람 결재를 대체할 수 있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설령 주심위원회 협조를 기대하기 어려운 예외적 상황이 발생하였다고 하더라도 적법한 절차에 따라 관련 제도와 규정의 정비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였어야 합니다. 그런데 피청구인은 오로지 감사보고서를 즉시 시행시킬 목적으로 유효하게 시행 중이던 훈령 규정의 효력을 일시 정지시키는 내용의 방침을 전달하였으므로 감사원 훈령의 제정이나 개정 절차를 준수하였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이는 피청구인이 법령상 허용된 권한 범위를 벗어나 주심위원회 열람 권한을 침해한 것이므로 국가공무원법 56조에 위반됩니다. 다만 피청구인은 감사 결과의 시행이 늦어지는 것을 막기 위해 부득이하게 이러한 조치를 취한 것으로 보이고, 이를 통하여 감사 결과의 내용을 왜곡하거나 감사 결과에 부당한 영향을 미쳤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위법 부당의 정도가 직권남용에 이른 경우라고 단정하기 어렵고, 피청구인에게 직권남용의 고의가 있었다는 점이 합리적 의심의 여지 없이 증명되었다고 볼 수 없습니다. 따라서 형법 123조의 직권남용죄에 해당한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한편 피청구인은 <clears throat> 전자문서 시스템 구조 자체를 변경한 것일 뿐 여전히 주심위원회 열람은 결재 요청 상태에 머물러 있고 결재일도 공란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피청구인이 허위 정보를 입력한 것이라고는 보기 어려우므로 형법 227조의 2 공전자 기록 위작 변작죄에도 해당하지 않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세 번째 소추 사유, 감사원장으로서의 의무를 위반한 것들이 상당히 있다는 점과 관련해서 피청구인에게 탄핵 사유가 인정되는지 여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대통령실 관저 이전 감사와 관련하여 법률 위반이 있었는지 여부를 보겠습니다. 청구인은 피청구인이 감사 보고서에 국민감사청구심사위원회가 대통령실 관저 이전 결정 과정의 타당성에 관한 사항은 이 사건 감사 범위에서 제외하는 것으로 의결하였다 라는 허위의 사실을 기재함으로써 허위 공문서를 작성하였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감사 청구서 등의 기재 내용, 국민감사청구심사위원회의 심사 내용, 관련 법령이 정한 국민감사청구의 대상 및 감사원의 직무감찰 범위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면 참여연대의 감사청구 사항 중 대통령실 관저 이전 의사결정 과정의 직권남용 등 부패 행위 및 불법 여부에 관하여 실시하기로 한 감사의 내용은 대통령실 관저 이전 결정 과정에서 관련 법령이 정한 절차를 준수하지 아니한 법령 위반 행위가 있었는지 여부라고 보는 것이 타당합니다. 결정의 타당성이나 당부에 관한 사항은 감사의 범위에 속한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감사 보고서에 기재된 내용이 허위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청구인은 피청구인이 불성실한 감사를 하였다고 주장합니다. 감사원은 대통령실 관저 이전 결정 과정에서 관련 법령이 정한 절차를 준수하였는지 여부에 관한 감사를 실시하였고 부실감사라고 볼 만한 다른 사정은 보이지 않습니다. 청구인은 탄핵심판 청구 이후 피청구인이 참여연대의 감사 청구 사항 중 대통령실 관저 공사업체 선정과 관련하여 법령 위반 등의 의혹이 있음에도 이에 관한 감사를 실시하지 아니하였거나 부실한 감사를 실시하였다는 취지의 주장을 추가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는 탄핵소추 의결서에 적시되지 않은 사유이므로 이 주장에 관해서는 판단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피청구인이 감사원법 2조 1항 및 국가공무원법 56조를 위반하였다고 볼 수 없습니다. 이어서 서해 공무원 피격 사건 감사와 관련하여 법률 위반이 있었는지 보겠습니다. 감사원이 작성 배포한 보도자료 중 청구인이 주장하는 부분이 군사 1급 비밀에 해당하는 사실을 인정할 만한 아무런 자료가 없습니다. 따라서 피청구인이 군사기밀보호법 13조 1항을 위반하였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청구인은 탄핵심판 청구 이후 서해 공무원 피격 사건 감사 자체가 감사위원회의의 의결을 거치지 않아 위법하다거나 위 보도자료 배포 행위가 감사 결과 공개에 관한 감사원 법령 등에 위반된다는 취지의 주장을 추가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는 탄핵소추 의결서에 적시되지 않은 사유입니다. 따라서 이 주장에 관하여는 판단할 수 없습니다. 위 감사와 관련하여 감사원은 국가안보실, 국방부 등 5개 기관 관련자에 대하여 직무유기 등의 혐의가 인정된다고 보아 수사 요청을 하였습니다. 감사원은 감사 결과 범죄 혐의가 있다고 인정할 때에는 이를 수사기관에 고발하여야 하므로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수사 요청 자체가 위법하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다음으로 이태원 참사 감사와 관련하여 법률 위반의 점이 있었는지 보겠습니다. 이 부분 소추 사유는 피청구인이 2023년 연간 업무 계획에 이태원 참사 사건과 관련한 구체적인 감사 계획이 수립되어 있었음에도 그러한 감사 계획이 없다라는 허위 내용의 발언을 하고 같은 내용의 보도 참고 자료를 작성 배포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록에 의하면 감사원은 2023년 연간 업무 계획에서 이태원 참사와 관련하여 구체적 감사 계획을 수립한 사실이 인정되지 아니합니다. 따라서 이 부분 소추 사유는 인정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월성원전 1호기 조기 폐쇄 감사와 관련하여 법률 위반의 점이 있었는지 보겠습니다. 이 부분 소추 사유는 피청구인이 감사원장으로 취임하기 전의 행위입니다. 그래서 피청구인의 감사원장으로서의 직무집행에는 해당하지 않습니다. 피청구인은 탄핵심판 청구 이후, 청구인은 탄핵심판 청구 이후 피청구인이 위 감사와 관련한 판결에 불복하는 등 위법한 감사를 지속하였다는 취지의 주장을 추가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는 탄핵소추 의결서에 적시되지 아니한 사유이므로 이에 관하여는 판단할 수 없습니다. 다음으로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대한 감사와 관련하여 법률 위반의 점이 있었는지 보겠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대한 감사는 합의제 기관인 감사위원회의의 의결에 따라 실시된 것이므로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피청구인이 감사원장의 지위에서 행한 행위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이 부분 소추 사유를 피청구인이 감사위원 회의의 구성원으로서 한 위 감사 실시에 관한 의결을 문제 삼는 것으로 보더라도 기록상 피청구인이 감사위원에게 부여된 권한을 그 취지에 명백하게 어긋나게 행사하였음을 인정할 자료를 찾아볼 수 없습니다. 따라서 이 부분 소추 사유는 인정되지 않습니다. 네 번째 소추 사유인 피청구인이 국회 법제사법위원회의 서류 제출 요구에 응하지 않고 현장 검증 당시 기록의 열람을 거부한 행위가 위법한지 여부에 관하여 보겠습니다. 먼저 법제사법위원회의 서류 제출 요구에 관하여 보겠습니다. 법제사법위원회의 2024년 9월 25일자 의결에 따라 이루어진 서류 등의 제출 요구는 제출 요구일 하루 전인 2024년 10월 6일 감사원에 송달되었습니다. 정청래 위원 등의 2024년 9월 24일자 서류 제출 요구 목록은 제출 요구일 2일 내지 5일 전인 2024년 9월 25일 감사원에 송달되었습니다.
위원회 재적위원 3분의 1 이상의 요구로 이루어진 전현희, 이성윤 위원의 2024년 9월 30일자 서류 제출 요구 목록은 제출 요구일 2일 내지 3일 전인 2024년 9월 30일 감사원에 송달되었습니다. 따라서 위 서류 제출 요구들은 서류 제출 요구가 늦어도 제출 요구일 7일 전에 송달되어야 한다라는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이 정한 절차를 준수하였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적법한 절차에 따라 서류 제출 요구가 있었다고 보기 어려우므로 피청구인의 서류 제출 거부 행위는 국회 증언 감정법에 위반된다고 볼 수 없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으로 현장 검증에 관하여 보겠습니다. 이 사건 현장 검증 실시 통보서는 국회 증언 감정법이 정한 절차를 준수하여 송달되었습니다. 피청구인은 현장 검증 실시 중에 회의록 열람을 거부하였고 국회 증언 감정법상 검증을 거절할 수 있는 사유에 관한 소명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열람 거부 행위는 국회 증언 감정법 10조 4항 및 4조 1항에 위반됩니다. 다만 감사원은 감사원의 직무상 독립성을 저해할 우려가 있어서 감사위원회의 회의록을 제출할 수가 없다라는 취지의 답변서를 제출하였습니다. 이에 비추어 보면 감사원장인 피청구인이 구체적으로 직무를 수행해야 할 자기 의무가 있는데도 이를 저버린다고 인식하고 의무를 이행하지 않은 것으로까지 보기는 어렵습니다. 따라서 위 열람 거부 행위 등이 형법 122조 직무유기죄에 해당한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피청구인이 감사원장으로서의 권한을 남용하여 감사원 소속 공무원으로 하여금 국회에 서류 제출 요구 등을 거부하도록 지시하였다는 점은 이를 입증할 만한 자료가 없습니다. 따라서 형법 123조에 직권남용죄가 성립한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마지막으로 앞서 인정된 법률 위반 사항들이 피청구인을 파면할 정도로 중대한 법 위반에 해당하는지 여부에 관하여 종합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감사원장의 파면을 요청할 정도로 중대한 법 위반인지 여부는 법 위반 행위가 헌법 질서에 미치는 부정적 해악과 감사 기능의 독립적 수행을 위하여 신분이 보장되는 감사원장의 헌법상 지위 등을 함께 고려하여 판단하여야 합니다.
피청구인은 감사원의 전자문서 시스템을 변경하여 주심위원회 열람 없이 감사보고서를 시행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국가공무원법 56조를 위반하였습니다. 다만 이는 감사 결과의 원활한 시행을 위한 것으로 볼 여지가 있고 피청구인에게 특별히 감사 결과에 관여하거나 부당한 영향을 미치기 위한 의도가 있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또한 피청구인은 국회위원회 현장 검증 당시 감사위원 회의의 회의록에 대한 열람을 거부함으로써 국회 증언감정법을 위반하였습니다. 그러나 감사위원회의 운영 등에 관한 규칙에 의하면 감사위원회의 회의는 공개하지 않도록 정하고 있고, 이는 감사원의 직무상 독립성과 정치적 중립성을 확보하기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피청구인은 현장 검증 당시 감사 보고서 등을 공개하고 감사위원 회의에 참여하였던 감사위원들을 증인으로 참석하도록 하였습니다. 이러한 점을 고려하면 피청구인이 법질서를 무시하거나 이에 역행하고자 하는 적극적인 의도로 법률을 위반하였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피청구인의 법 위반이 헌법 질서에 미치는 부정적 영향이나 해악의 정도가 중대하여 피청구인에게 간접적으로 부여된 국민의 신임을 박탈하여야 할 정도에까지 이르렀다고 단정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피청구인의 파면을 정당화하는 사유가 존재한다고 볼 수 없습니다. 이상입니다.
재판관 이미선.